서클 차트 이제 뮤직 어워즈가 열렸습니다. 안나스타가 또 소개를 해드렸죠. 영웅은 못 나오지만 수상은 할 것 같다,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수상했습니다. 일단은 좀 크게 크게 볼게요. 자, 비티에스 오 관왕 했고요. 블랙핑크 사 관왕 했습니다. 임영웅 지금 삼 관왕 했어요. 아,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제 일부 언론은 또 이제 임영웅 뭐 불참에도 상 탔다 이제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는데 왜 그런 걸까요? 그쵸? 임영웅만 안 나온 게 아닌데 이제 비티에스도 안 나왔고 블랙핑크도 안 나왔는데 왜 또 이렇게 제목을 뽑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또 클릭을 하게 하려고 뭐 이렇게 또 뽑았겠죠. 이게 이제 임영웅 팬들은 알아요. 지금 미국에 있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죠. 몸이 하나인데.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을 모르는 이제 일반인 분들은 임영웅 불참에도 상 탔다 이거 보면은 임영웅 상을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도 불참했어? 시상식에 또 안 나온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목은 좀 안 썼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지금 서클 차트에 비티에스도 안 나오고 많이 안 나왔어요. 이유가 있으니까 안 나왔겠죠. 근데 이건 이제 가요계 상황을 이제 아는 분들이 인식을 하는 것이고, 일반 분들이 보면은 그냥 임영웅 불참밖에 눈에 안 보이잖아요. 지금 기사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제목은 좀 기자분들이 좀 자제를 해주셨으면 하는 또 생각이 조금 듭니다. 일단은 임영웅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롱런 음악상, 그리고 올해 솔로 가수상, 뮤빗 글로벌 초이스상 삼 관왕을 차지를 했어요. 네, 솔로 가수상 제가 소개해드리면서도 이거는 임영웅 거다라고 딱 감이 왔는데, 아, 영웅님이 또 이렇게 수상을 또 했습니다. 보면은 지금 이게 총 명단이거든요. 솔로 가수 이제 남자는 임영웅, 여자는 트와이스 나연이 지금 받았네요. 지금 이 서클 차트 어워즈 같은 경우는 이제 월별로 또 이렇게 가수상, 음원상을 주잖아요. 보면은 나와 있죠. 이렇게 십이월부터 지금 들어와 있고, 나는 아티스트 임영웅이 이제 정규 앨범이죠. 네, I'm Hero가 지금 또 이렇게 오월 달에 나왔는데 지금 오월 달에는 영웅님의 이름이 없고 르세라핌의 Fearless가 들어와 있네요. 이것도 조금 애매하긴 한 것 같습니다. 뭐 차라리 이렇게 지금 뭐 삼월에 뭐 여자아이들 톰보이 뭐 이런 노래가 차라리 있었으면은 그냥 그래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 노래 같은 경우는 해외에는 물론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르세라핌의 Fearless가 오월에 있다는 거는 조금 애매해 보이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시월에 또 있어요, 르세라핌은. 또 이렇게 글로벌 뮤비 초이스상 같은 경우도 이렇게 블랙핑크와 영웅님이 또 함께 이름을 올렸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또 이제 올해 롱런 음원상도 지금 이렇게 임영웅이 사랑은 늘 도망가 딱 올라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바로 올라왔죠. 보면은 이런 모습. 임영웅 삼관왕 축하해 아임히어로 올해 롱런 음원상 뮤비 글로벌 초이상 남자 부문 올해 남자 솔로 가수 부문하고 축하를 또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진도 있어요. 삼관왕 임영웅하고 지금 폴라로이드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남자 솔로 가수상 이렇게 우리들의 블루스 임영웅하고 나왔었고 또 뮤비 글로벌 초이스상도 아티스트 임영웅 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득표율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또 롱런 음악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늘인데 보면은 영웅님 다른 뮤직비디오가 나온 상황입니다. 아마 이제 케이비에스 저작권 때문에 좀 이렇게 이렇게 사용을 좀 한 게 아닌가도 생각이 되는 좀 그런 상황이죠. 지금 결론적으로 이렇게 지금 이 서클 차트 뮤직 어워즈를 봤을 때 일단 삼관왕이면은 엄청난 건 맞아요. 가요계에 정말 아티스트 임영웅이 또 엄청난 한 획을 그은 건 맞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좀 다양한 장르로 대중들을 사로잡아야겠다, 좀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 싶어요. 앞으로 점점 이 가요계 자체가 좀 해외 팬덤을 좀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일단 비티에스가 많이 좀 뚫어놨기 때문에 또 지금 이제 군대에 가 있기 때문에 활동이 조금은 이제 다양한 활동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럴 때일수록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음악 활동에서 전념도 하고 자신의 자작곡도 점점 늘리고 좀 음악적으로 또 다양한 변화를 지금 하는 것처럼 또 주게 되고 이렇게 해외도 한 걸음 한 걸음씩 나가게 되면은 다가오는 해에도 시상식에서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도 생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도 미국에서 이 소식을 듣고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습니다. 에스비에스 더 트롯쇼의 아티스트 이제 임영웅이 일 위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곡을 보면 조금 놀라실 거예요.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의 런던보이가 지금 더 트롯쇼 이제 일 위 후보로 좀 올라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좀 당황스럽죠. 더 트롯쇼는 일단은 트롯이 좀 올라와야 하는 이제 그런 방송입니다. 자, 아티스트 임영웅 런던보이 한번 들어볼게요. 이런 모습. 아티스트 임영웅의 런던보이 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런 모습이죠. 자, 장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티스트 임영웅의 런던보이는 이렇게 장르면 들어가면은 이렇게 록과 메탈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좀 당황스럽게 더 트롯쇼 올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뭐 시청자 게시판에 이제 수정 요청이나 삭제 같은 걸 좀 많이 이제 요청을 했는데 응답이 지금 좀 없는 상황이죠. 이제 이 런던보이가 일 위 후보에 오른 게 수정이 안 될까 하고 많은 분들이 답답해 하시는데, 일단은 지금은 뭐 주말이기 때문에 전화도 안 받죠, 당연히. 그리고 뭐 시청자 게시판도 아마 못 볼 거예요. 뭐 실시간으로 그걸 보는 건 또 아니니까요. 그래서 월요일이 되면은 전화를 하거나 또 그래야 되지 않을까 또 예상이 되고 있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좀 당황스럽죠. 그래서 일단은 결론적으로 이 더 트롯쇼를 되게 또 열심히 투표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 런던보이가 이제 일 위 후보에 올라왔을 때는 투표를 하지 않는 것으로 좀 의견이 좀 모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 투표에 런던보이가 일 위 후보에 올라와도요, 투표를 하면 안 됩니다. 나는 트롯 장르가 아니기 때문에 투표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수정이 안 되면 투표를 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트롯쇼로 정말 이 트롯이라는 장르를 걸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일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뭐 좀 일 위 후보를 자세히 보면은 지금 김호중, 송가인 해서 당신을 만나 나와 있고, 그리고 장윤정님의 이정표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 런던보이는 트롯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사 위에 있는 분도 지금 일 위 후보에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잖아요. 근데 굳이 이렇게 또 굳이 쓰고 임영웅 올려놓은 이유가 무엇일까? 아무래도 brand name이라 그러죠. 아티스트 임영웅이 화제성, 또 지금 엘에이 콘도 성에 맞췄고 임영웅 여기 넣어놓으면은 뭔가 더 이 더 트롯 자체가 위상을 살지 않을까, 또 이런 계산이 또 혹시 있지 않을까, 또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또 이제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요, 만약에 런던보이 이렇게 수정 안 되고 계속 올라와 있는데 이날 우리가 투표 안 해가지고 다른 가수가 일 위 하면 어떻게 하라고 또 하시는 한두 명이 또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하시면 안 됩니다. 투표를 이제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런던보이가 올라오면 하시면 안 돼요. 아무래도 이제 영이 빠지면은 뭐 김호중, 송가인, 당신을 만나, 장윤정 다 훌륭한 아티스트니까 뭐 두 팀 중에 뭐 두 분 중에 한 분이 하시겠죠. 하지만 런던보이는 투표를 그래도 좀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좀 기억을 좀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티켓마스터에서 이제 리뷰를 써라 라고 요청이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콘서트를 엘에이에서 보신 분들은 가서 정말 내가 느낀 대로 리뷰를 써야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얼마나 좋았는지 정말 잊지 못할 공연이었다라고 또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한번 들어가서 리뷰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작성한 사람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분들이 다 볼 수 있거든요. 일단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티켓마스터 들어가면은 또 지금 이런 모습.
공연표, 팝 임영웅 티켓, 별점 지금 오 점 나와 있습니다. 리뷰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 별점을 주고 이렇게 제목을 쓰고 이렇게 글을 적는 거거든요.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임영웅 놀라운 예술가입니다. 그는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뛰어난 가창력은 물론이고 프로페셔널한 마음과 팬들을 향한 배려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나는 이 경험을 오랫동안 간직할 것입니다. 임영웅의 완벽한 공연, 솔직히 지금과 같은 콘서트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것, 하고 싶은 것, 원하는 것, 모든 것에 최선을 다했고 모든 노래와 모든 관객들이 그의 진심 어린 사랑과 열정을 느꼈습니다. 다음 콘도 참석하고 싶네요. 노래 잘하는 임영웅 퍼포먼스 돌비 극장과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최고의 음향시설 너무 좋았습니다. 전 세대가 가장 사랑하는 아티스트다. 엘에이에서 더욱더 공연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좌석이 없어서 아쉬웠어요. 거의 세 시간 동안 멋진 라이브와 노래, 춤, 가창력을 잃지 않고 오랫동안 혼자 하고 춤추고 쇼를 진행하는 모습이 놀라웠습니다. 세 시간에 걸친 공연의 끝에서 그는 처음보다 더욱 신선하고 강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압도적인 가창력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관객과 소통하는 그의 능력도 굉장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는 활기차고 경쾌한 노래로 사람들을 감동시켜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세 시간 가까이 혼자 노래하는데 가창력이 굉장했습니다. 좋은 경험이었어요. 사운드 훌륭했네요. 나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지금 구름 위에 떠있는 느낌이에요. 아름답고 절대적으로 환상적인 콘서트였습니다. 임영웅 첫 미국 콘서트였고 내가 참석한 최고의 공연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경이로웠고 콘 자체는 감동적인 경험이었습니다. 미국에서 다시 한번 열렸으면 좋겠네요. 별 다섯 개 이상을 받을 자격 있는 멋진 엔터테이너네요. 이전에 어떤 연예인도 팔로우한 적이 없는 엄마에게 필수라고 생각했던 그의 엘에이 콘서트를 위해 오스틴에서 여행, 왜 그가 한국에서 비티에스 못지않게 엄청난 매력을 갖고 있는지 이해가 갑니다. 임영웅, 트롯, 발라드, 힙합, 케이팝 다양한 장르의 무대를 성공적으로 넘나들면서 관객에게 다가오는 개성을 지닌 가요계 스타입니다. 두 시간 삼십 분 내내 혼자 서서 공연을 하는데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나는 그의 노래를 하나도 몰랐지만 그래도 좋은 공연이었고 엄마랑 보게 되어 너무 기뻤습니다. 뭐 이런 말도 있네요. 그러니까 이분은 엄마를 이제 모시고 온 것 같아요. 굉장하네요. 저 영웅님 팬도 아닌데 엄마가 너무 좋아하니까 미국 와서 여행도 하고 콘도 보고 또 이렇게 멋진 후기를 또 남겼습니다.
지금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게 좀 번역을 해서 살짝 또 어색하게 들리실 수도 있어요. 참석을 하셨는데 이제 아직 리뷰를 못 쓰신 분들 있으시면은 리뷰를 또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다른 쪽 리뷰도 중요한데 이 티켓마스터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티켓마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에서 콘서트를 할 때는 또 티켓마스터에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비티에스의 슈가라는 멤버, 싸이의 That That 노래를 또 함께한 그 멤버가 이제 미국 투어 콘을 한다고 하는데 또 그거 티켓팅도 이 티켓마스터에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 콘은 정말 이 티켓마스터가 좀 좌지우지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내가 본 대로 느낌 그대로 이렇게 별점과 리뷰를 좀 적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